오늘 말씀에서 아삽은 대적을 물리치시고 시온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위엄과 승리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장막을 두시고 전쟁의 화살과 칼을 꺾으셨으며, 그분의 꾸짖으심 한 번에 세상의 용맹한 병거들은 힘없이 무너지게 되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이 이 땅 가운데 선포될 때 온 땅은 두려움 가운데 잠잠해지게 됩니다. 그렇기에 모든 백성들은 마땅히 여호와 하나님께 서원하고 예물을 드리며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의 모든 상황을 단숨에 바꾸시는 분이심을 고백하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앞에서 온 땅이 두려움 가운데 잠잠해지게 되지만, 이때의 두려움은 공포가 아니라 하나님의 위엄 앞에서는 피조물의 마땅한 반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도 세상의 거센 풍파와 위협적인 소리들 앞에 마음이 요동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주님께서 그 모든 화살과 칼을 꺾으시는 분이심을 다시금 신뢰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내 힘으로 이겨보려고 애썼던 화살과 칼들을 주님의 발 앞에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소리와 가치에 귀를 기울이기보다 주님의 위엄 앞에 잠잠히 머무는 지혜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삶의 주권을 온전히 주님께 내어드리며 잠잠히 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왕 되심을 깊이 깨닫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의 위협들을 두려워하기보다 하나님 한 분만을 거룩히 의지하며 경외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